가자. 음. 다른 게임은 기가가 얼마 안 되는데, 아, 또 보험회사 또 불러야 돼.
왔다, 씨발, 노란색.
와, 뒤지네.
깐진 아니에요.
어?
여기서 안 불러줘.
가자. 종이야, 가자.
여기서는 안 불러져?
근데 나 아까 부르고 그랬잖아.
아, 타세요. 빨리 타세요. 태워줄 때 빨리 타.
투투 타, 같이 타자. 아, 애새끼 차 있다고. 야, 투투 차 멋있다.
아, 남자는 차가 능력이죠.
그렇지.
현실 아반떼, 씨발.
Okay, let's get these armored vehicles.
어.
Get down to Davis Quartz.
<laughs>
중고.
좋아. 좌회전.
어어어.
투투 차 멋있다. 차가 벼슬이야. 적어도 대한민국에서는.
어, 이 새끼. 이 새끼가.
대한민국에서 저도 이미테이션 다 옷 입어도, 어? 까르띠에 짝퉁차도 차 좋으면은 진짜야.
<laughs>
그렇지. 좋다. 오, 투투. 하루, 하루 만에 운전이 늘었네.
You know, if these, uh,
어, 원래 잘했어요. 어제 못했나?
어제 족같았어.
insurgent L A P Vs, light armored personnel vehicles, came in electric with driverless capabilities, might look into the financing options.
아니에요, 아니에요.
Use it for the kids' soccer run.
어, 뭐야.
<laughs> Not that I have children. That I know of.
간다.
Officially. Who needs the paperwork, right?
계속 따라간다.
For cars, not kids.
진주 먹었다.
And who needs it when I can recruit degenerates like you to go on errands? Hey, by the way, you mind picking up some milk while you're out? <laughs> I, I'm joking. You'll
Good.
자막은 봐. 나 설명 안 할 거야.
only be asked to collect what's needed for the larger operation, so unless we're taking advantage of a guard's lactose intolerance, you won't be sent to the farmer's
글 잘, 글 좀, 글 좀 보면서 가.
글을 보면은,
market. Rest assured. Looks like you're almost at the quarry.
네.
Merryweather have rented the place to do some tests on the insurgent L A P Vs. It's a live fire test, so expect resistance once you engage.
몇 개 남았지?
Try and hold off engaging for as long as possible, though. Your best chance of success will come if you retain control of the situation.
가면 착용해라. 가면 쓰고 우회전.
야, 여기 구루마가 편한데.
야, 가면 써, 투투.
뭐래요? 뭘 써요? 아, 가면, 가면.
가면 쓰라고 아까 멘트 안 나왔냐? 오케이, 가면 써, 오케이.
어, 이거 죽일 뻔.
어, 뭐야.
야, 이 새끼, 저,
These vehicles are fast, armored, all-terrain. Perfect for a militarized police, police-sized military, and concerned civilian interests.
다 허세야, 허세. 어?
아, 이게 들어가면 안 돼.
Insurgent L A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된다, 들어가면 안 된대.
Mark three integrity test on my signal, and fire!
죽을 수도 있어. 구루마가 없기 때문에 외곽에서 들어가야 돼.
구루마가 짱이네.
아, 구루마, 씨. 그니까 왜 터쳐가지고.
이거 다 사치야. 구루마가 짱이야, 얘들아.
어!
아이고, 다 달았네.
누구 죽었어?
아니, 아니.
아유, 저 핑크보이.
야, 빨리 죽여, 애들. 뭐하냐, 니들.
야, 저 앞에 차도 부셔. 어?
저 차 제가 부실게요.
부셔봐야지.
저 앞에 차 우리가 타고 가는, 갈 차야.
아, 그래? 아, 부시지 말래!
기관 달려있는 거, 기관총 달려있는 거.
야, 저거 부시면 게임 over.
야, 우리가, 어.
아, 그 차, 그 차는 되지.
저 앞에 거 우리 탈 거래.
야, 앞에 하나 있다.
가자. 가자.
다 죽어.
거의 다 죽는 것 같은데?
가자.
어, 한 마리, 한 마리.
가자. 한 마리 정도야. 그냥 칼로 쑤셔버리지.
야, 야, 뭐, 이 씨발, 개, 대가리 새끼.
Get the insurgents and get out of there.
가자.
Use the mountain machine
이거 어떻게 타야 되는 거 우리가?
나눠서 타야 돼.
gun on one of them if you have to.
한 명은 운전하고 한 명은 총 쏴야 되거든?
I'll meet you at our safe house on North Calafia Way.
어, 앞에, 앞에, 앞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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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다 한 명만 운전하고.
Gonna send people after you, and they aren't
어?
한 명은 총 쏴야 돼.
going to be nice people.
야, 저 안에 거 먹을 거 많네.
Make sure we get the L A P Vs back in one piece.
아, 총쏠 분광, 총쏠 분광.
자, 안 먹어도 돼?
아, 이거 기관총, 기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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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저기, 야, 총 이, 이, 저기, 뒤, 누구야, 누구?
총 쏴, 총.
운전수 아닌 얘. 뒤쪽.
동이.
운전수, 조, 조수석에 탄 새끼 누구냐고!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만만 우리 보호받으면서 가야 돼.
저 어떻게 가요?
저기 총 쏴줘야 돼.
자, 아, 저, 저, 가지마, 가지마. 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이 새끼야!
아,
야, 뒤에서 쏜다.
야, 이를 누르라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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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뭔 일을 눌러?
헬기 죽여야 돼, 헬기.
야, 동이, 동이.
딴 거 쓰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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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갑차는 괜찮은데 헬기는 죽여야 돼.
야, 헬기, 헬기, 헬기!
운전수 죽였어. 운전수 죽였어.
터졌네!
아, 식다랑.
너.
오케이, 만만한 고고.
오케이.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그렇지. 너, 야, 이 위에 튀어나온 새끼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니, 가면서 쏴, 가면서, 가면서.
누구야, 이거? 딩딩이냐?
뭐가?
위에 튀어나온 거.
나, 나, 저요, 저요.
도투 니가 쏘고 있어?
예.
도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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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딩딩이.
아니야, 나.
딩딩이잖아, 튀어나온 거. 대가리.
아, 튀어나오고 나라고요.
투.
아니, 누, 누프 위로 튀어나온 새끼 누군데? 딩딩이 아니야.
아, 나 지금 아니야.
처음, <laughs> 총
나
어?
쏘는 새끼가 저라고요.
운전하고 있어, 운전.
뭐라고?
총 쏘는 새끼가 저라고요.
그래? 오케이, 좋아. 야, 운전 잘해. 누프는 새끼야. 허리 꺾어지겠다.
총 누가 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길 아니, 이거 길 아니네!
씨발, 저 죽일 뻔했네.
아니, 가면 길이지, 뭐. 길이 아닌 곳이 어딨어.
아, 아유,
차 오진다.
니들, 니들, 잠깐만.
우회전.
야, 아,
다 쓸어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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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리러 왔다, 쓸리러 왔다, 쓸리러 왔다.
뭐야, 이 새끼들.
가까이, 가까이 있는 거 쏘지 마.
<laughs> 오진다.
같이 서 있잖아.
오, 씨, 오지네. 어? 개 오진다.
야, 투표 앞에. 아이씨.
야, 그거 개, 개, 개 재밌겠다.
대머리들이네.
야, 빨리 가자. 갈 길이 멀다.
How are those L A P Vs doing?
어?
Come on, folks.
갈 길이 멀다.
아, 운전수 죽임. 아, 운전수 존나 잘 죽인다.
지금 네 총 쏜 거 감상하지 말고 빨리 도망와야 돼. 갈 길이 멀다.
야, 이 차 좋다.
아, 약간 못되는 렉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러지?
와, 야, 앞에 뒤 오고 있냐?
어.
야, 앞에 것도 좀 막 걷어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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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죽었잖아! 아, 씨, 운전 더럽게 못하네, 진짜.
너 왜 죽어?
야.
차가 뒤집혔어요.
뒤집혔다고? 둘 다 죽었어?
아니?
저만. 저 앞에 튀어나와 있어, 아니, 밑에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딩딩이가 널 죽였대. 도...
옆에 죽었어요.
어?
내가 죽였다고?
어. 널 깔- 깔아버렸대.
그냥 버리고 버리고 그냥 가. 버리고 버려 버려.
지도상으로.
아, 씨발, 트랙터 찾아가야 되네.
다 죽겠다.
야, 이거 다 죽겠네. 아, 이거. 운전을 잘해야지. 어?
아니 지금 어디로 가?
Hey, can we hurry this up? Some of us have got other things to do.
여기야 누구야?
어.
Pre-commission ping pong for the L S industry leaders doesn't happen every day, okay?
딩딩아 어디로 가? 얘를 태워서 가야지.
It's bi-weekly, and the other one clashes with the wrong thing.
야, 딩딩아, 저거, 저 투투 데리고 와야지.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안 태우면 계속 공격받아서 우리 죽어 어차피.
어.
아, 차 타고 가고 있긴 한데, 어, 어, 엄청 두드려 맞고 있어요.
올 수 있겠어?
아, 죽었다.
어머, 살렸네.
아, 이렇게 쉬운 미션을 왜 이렇게 못하냐? 어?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운전, 아니, 사격수 모집, 모집합니다.
내가 사역할게. 아니, 운전을 못해, 씨.
오케이, 오케이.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어? 이해가 안 되네.
만만이가 쏘고 딩딩 운전하고
아니, 저 새끼들 둘이 붙어, 붙어놓지 말라고. 떼어놔, 저 새끼들 둘이.
<laughs>
제가 운전할게요.
딩딩이하고 투투하고.
딩딩이 내 옆에 타.
알았어.
딩딩이, 어, 내가, 내가 저, 딩딩이하고 할게. 내가 사역할게. 딩딩이 네가 운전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만만이랑 갈게.
어.
아 그러면 누가 운전하는 거야 둘 중에?
내가.
아, 오케이. 백
만만이가 총 쏘고?
내가 총 쏘고.
됐지, 갑자기?